중국 방문에 이용되는 북한의 특별열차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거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이 해외 방문 때 탔던 그 특별열차와 아주 많이 흡사하거든요. 이 열차는 김정일의 직계 가족, 백두혈통만 탈 수 있습니다. 전정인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방중 때 탔던 특별 열차입니다. 짙은 녹색 바탕에 노란색 줄이 있고 창문은 모두 썬팅 처리된 방탄창입니다. 이번에 중국 베이징을 방문한 북한 특별열차와 거의 흡사한 모습입니다. 열차 전체가 스물한 량인 것도 동일합니다. 이 특별열차는 김일성 직계가족, 이른바 백두혈통만 탈 수 있는 최고위급 전용열차로 알려졌습니다. 김정일 전 위원장은 생전에 신상의 안전을 이유로 지방 시찰을 하거나 해외 방문 시 열차를 고집했습니다. 실제로 김 전 위원장은 일곱 차례 중국 방문은 물론 러시아를 방문할 때도 모두 열차를 이용했습니다. 특별 열차에는 방탄 설비는 물론 평양과 연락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첨단 통신 장비가 갖춰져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동할 때는 선로가 안전한지 등을 점검하기 위해 경호요원 등이 탄 쌍둥이 열차가 앞장서 이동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 김영일 동지와 주 조선인민군 상장, 리용철 감상, 관계 일꾼들, 류홍재 조조 중앙
하지만 김정은 집권 이후 중국을 방문하는 북한 고위 인사들은 주로 항공편을 이용해왔던 상황. 이례적으로 김정일이 탑승했던 특별열차를 이용한 것은 과거 혈맹이었던 북중 관계 복원을 희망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차옥이
MBN News 전정인입니다.